아니 오해하지
라이브가 뭐야?
뭔데 이게 뭔데?
마시고 준호 씨랑 태견 씨를 지금
이거 뭔데?
아, 이 양반아, 그게 아니고
연결. 아니 그게 아니고 깔끔하게.
아, 해야지.
제가 투피엠 콘서트를 초대해줘서 갔었는데 와 진짜 저는 노래 거의 다 알잖아요.
어, 아 근데 저 조셉, 나나 조셉이나 투피엠 노래 아는 거 비슷할 것 같은데.
예. 어, 하나씩 한번 저 십 점 만점에 십 점.
예, Again Again. 아, 그 비슷하잖아요.
우리 집으로 가자.
어.
예, 우리 집으로 가자.
예.
우리 집.
예.
우리 집으로 가자는 아니고요.
우리 집.
아, 그런 거예요?
네.
아, 그런 거예요?
이번 노래가 Thank You So Much인가요?
Think too much.
아, Think Too Much. 아, 나 미안해. 너무 부끄러운 게 보통
So much.
근데 진짜
들어오자마자
진짜.
너무하다.
이건 좀 아니지 않아요, 형님?
이번 노래 Thank You So Much 했으면 아니라고 받아줘야 되는데 계속 이거를 흘려보내니까 내가 두 번 했어, Thank You So Much라고.
내가 요때 물려고 한 거지.
아, 이때 몰라고.
어.
근데 진짜 그러고 보니까 투피엠 멤버들도 다 잘 됐네.
예. 뭐 준호 씨,
저.
감사히
아, 이게 아니 근데 왜 갑자기 찬성이는 잘 지내고 <laughs> 찬성이도 지금
택연 씨, 찬성이도 잘 지내고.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누군가 오해하겠어.
아니 실수하네.
어.
뭐 영화하고
아니 아니 너가 좀 얘기해봐. 왜 그래? 아니 그래.
아니 그 말을 그렇게.
아니.